손 씻기와 기침 예절 반드시 지킵시다. 공중 풀버스트! 걸레는 lock on 걸고 해야 좋나요? Lock on이라면 카메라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타겟팅만 말씀하시는 건가? 그러니까 lock on이랑 타겟이랑 다른데, 옵션에서 카메라 탭에 들어와서 두 번째 항목으로 가면 타겟 주목 방식이 있거든요. 이게 타겟 카메라가 있고 lock on 카메라가 있어요. 타겟 카메라는 대상 쪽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한번 딱 쳐다보는 거. Lock on 카메라는 계속 타겟을 계속 화면 가운데에다가 고정시켜 놓는 게 lock on 카메라예요. 근데 lock on 카메라는 너무 정신없어서 안 되고 이거는 쓰지 말고 타겟 카메라는 꼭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아이스본에서는 몬스터들이 되게 빨라가지고 막 시야 밖으로 막, 막 휙휙 날아다니거든요. 그때 이렇게 따라가면은 아무리 이거를 제일 빠르게 해도 못 따라가요, 이게. 저도 이거 지금 카메라 설정이 샘솟는 신속함 이거거든요. 이거라도 못 따라가. 그리고 이거 카메라 돌리면서 막 공격 버튼 이렇게 막 같이 눌러야 되는 상황이 막 나와요. 이렇게 하면 못해. 그래서 타겟 딱 잡아놓고 몬스터가 화면 밖에 벗어났다 하면 획 이렇게 돌려가지고 바로 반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정말 정말 좋은 테크닉이에요. 아이스본에서 특히나.
아주 좋소.
월드에서는 몬스터가 되게 정직하고 어, 느리고 그래가지고 이 카메라 돌리는 걸로 충분히 가능했거든요. 근데 아이스본에서는 그게 안 돼. 몬스터들이 정직하지 않아. 지들도 살라고 어? 약삭 빠르게 어? 카메라 뒤로 막 도망가고 막, 막 도망갔다가 따라가면 또 뒤로 도망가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 이걸 써야 돼요. 이거, 이거. 타겟 카메라를 쓰셔야 됩니다. 오른쪽 시점 조절하는 거는 몬스터가 이 화면 안에서 이 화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일 때나 이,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톡톡 치는 걸로만 사용하지, 이게 뒤로 획 돌아갔을 때 이걸 따라가면은 늦습니다. 그 시점 조절하는 타이밍을 노리는 패턴들이 많아요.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타겟 카메라는 꼭 쓰세요. 이거는 안 쓰면 손해야. 좋아요와 구독.